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벌써 금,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 매주 금요일, 금요일에는 제가 특별기획 형식으로 이제 업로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가, 어, 최근 요 이 주 사이에, 이 주 사이에 비엠더블유가 지금 난리가 났죠. BMW 코리아가 지금 난리가 났죠. 바로 화재 사건이 지금 한 건이 아니라 이게 지금 몇 건 이상의 하기 때문에 지금 정부와 국토, 국토부와 그 다음에 코리아 측에서 지금 이 사태를 어, 종결을 시키려고 지금 뭐 리콜도 하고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저도 이게 이렇게 크게 진행될 줄은 상상도 몰랐어요. 사실 리콜을 한다고 하니까 그냥 보통 간단한 이제 조금 이제 미리 사전에, 어떻게 보면 미리 사전에 리콜이라는 조치가 이제 미리 사전에 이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잖아요. 어떻게 사고가 발생이 나면 그 보호를 해줘야 하는데 보호를 못 해줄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어 그랬는데 이게 생각보다 크게 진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은 오늘은 사실 이 특별기획으로 이거를 업로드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워낙 많다 보니까, 이, 많다 보니까 뭐 언론에서도, 언론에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제가 나름 또 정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따로 업로드를 얘기를 안 하고요. 다음 주에 오늘 여, 영, 내용은 예고편으로 다음 주에 어떤 걸 할 건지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MW 리콜 사태에 대해서, 어, 대해서 계속, 어, 다음 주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다음 주 준비를 잘해서, 어, 다음 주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준비가 어느 정도 된 것도 있는데 이제 여러분께서 확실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어, 조금 더 이제 조금 추가적인 글들이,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그거를 일단은 확실, 그렇고 또 추가된 글들이 또 나오고 있기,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확실한 정보를 또한 말씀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딱히 뭐 특별 계획을 하지 않고요. 일종의 예고편으로 다음 주에는 BMW 리콜 사태에 대해서 자세하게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에는 어 이렇게 짧게 마치고요. 어, 한 주간 어, 열심히 지내셨으니까 이번 주말 또 즐겁게 어, 휴식을 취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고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다음 주 업로드 영상은 바로 BMW 리콜 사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